심재학이라고 하고요. 임경희입니다. 조은정이라고 합니다. 룸메이트 이정호입니다. <laughs> 어, 저는 2017년 정도? 약 5년 정도 됐네요. 2017년 경에 가입했습니다. 비슷한 때1 9대 대선 전에 당원 가입했습니다. 음, 저 권리당원 네. 아저저 저 5천 원입니다. 저전 많으시네요. 아, 그래요? 제천원 5,000원 내고 있습니다. 조금 더 힘이 되고자. 저는 5,000원 나가요. 저도 5,000원 내고 있습니다. 사실은 만원 내다가 Mother, okay. 화가 나는 마음에 반액 삭감했습니다. 저도, 저도 처음에 만원 내다가. Sì> 네, 네. 부모님으서 가장 기뻤던 순간이 요총세번대 선거 운동을 했어요, 제가. 세분 모두 당선을 시켰습니다. <laughs> 다 모두 그때가 다 기뻤던 것 같아요. 예. 저는 문재인 대통령님 당선됐을 때가 제일 기뻤던 것 같아요. 뭔가 큰 결과를 이루어냈다는 게 굉장히 기뻤습니다. 이번 대통령님이 이렇게 당선됐을 때 굉장히 기분이 좋았어요. 공수처를 출범을 했잖아요. 그때가 제일 기뻤던 것 같아요. 같이 할수 있어서. 예. 대한민국이 이렇게 되면 겠다 워킹맘으로서 조금 더 편안하게 아이들을 맡길 수 있는 환경으로 바뀌었으면 좋겠다는 아, 저는 좀 건강한 대한민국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검찰, 사법부, 언론, 그리고 국회의원 제 역할들을 제대로 해주는 시대가 되길 바랍니다 평범한 삶을 사는 사람들의 상식적인 생활과 생각과 그런 노력들이 인정받고 존중받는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대선 경선 투표하실 건가요? 당연하죠 네. 어, 당연하죠 해야죠 당연히 해야죠. 그걸 잘것 같은 후보가 있요아 있죠. 아 이번에요. 어, 개혁의 아이콘으로 떠오르고 저는 그분을 뽑을 겁니다. 진지적으로 힘 있게 끌고 나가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당연 이재명 후보님을 지지하고 있고요. 저 믿고 있습니다. 이재명 지사님을 조금 평소에도 좀 지지를 하고 있었고 이번 후보로 나오신다고 해서 더 지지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1번 이재명 지사를 뽑겠습니다. <laughs> 국민들이 기대하고 바라는 개혁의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분 이재명 지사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재명 지사를 지지합니다. 근데 사실 이 경선 후보가 사실 끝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모든 당원분들이 각자 지시하시는 이런 후보자님들 응원하고 그리고 또 끝나면 또한대 뭉쳐서 다음 대선 또재 치렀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감사합니다. 아, 네, 고생했습니다.